안녕하세요. 늘솜필라테스 수아쌤입니다. 오늘은 reformer에서 미니볼로 같이 운동해 볼게요. Shoulder rest 쪽으로 몸을 돌려서 half roll back부터 이어갑니다. 마셨다가 내쉬면서 내 복부 힘으로 내려가 줄게요. 이때 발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바닥을 꾹 누르는 힘도 함께 줄게요. 이어서 복부 힘으로 버티며 팔을 위로 만세해봅니다. 만세할 때 머리가 너무 앞서지 않도록 해주세요. 팔을 만세할 때 복부에 더 강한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이번엔 공을 잡은 양손을 왼쪽 대각선 위로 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대각선 아래로 깊게 비틀어줍니다. 빗근의 자극을 느끼면서 마실 때 대각선 위, 내쉴 때 대각선 아래로 비틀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그 미니볼을 허리에다 대주고 내 엉덩이는 조금 더 앞쪽으로 나가주세요. 양손 짧은 스트랩을 잡아줍니다. 허리 뒤에 위치한 공을 너무 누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공에서 떨어지지도 않는 그 상태에서 유지. 내쉬는 호흡에 양팔 양옆으로 벌리며 팔을 T자 모양으로 열어주세요. 팔을 벌리는 동안 몸이 앞으로 가거나 공에 너무 눕지 않는 게 중요한 동작이에요. 가슴을 열면서 복부의 힘이 단단히 들어오는 거 느끼세요. 두 번째는 Y자로 들어봅니다. 마찬가지로 팔을 만세할 때 어깨 힘보다는 복부의 힘을 단단히 주면서 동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공을 누르고 있는 허리의 압력은 똑같이 유지합니다. 더 눕지도 그렇다고 올라오지도 않은 상태. 한 팔씩 잡아당기며 회전 이어갈게요. 마실 때 정면, 내쉴 때 팔꿈치 구부려 몸통 회전. 구부리는 팔꿈치의 주먹은 가슴 밑쪽을 지나게 해주세요. 팔을 앞으로 나란히로 고정해서 그대로 마시면서 흉곽 열어 누웠다가 내쉬면서 갈비뼈 잘 닫아내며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도 공에서 떨어지기 직전까지만 올라오시는 거예요. 팔은 90도의 굴곡을 유지해서 굳었다고 생각하세요. 척추를 열어서 누웠다가 올라옵니다.
마실 때 척추 활짝 열고 내쉴 때 갈비뼈 잘 닫아서 공에서 떨어지기 직전까지만 올라올게요. 긴 스트랩을 무릎에다 걸어주세요. 엉덩이는 조금 더 앞으로 갖고 공은 이번엔 흉추에 대주세요. 양손은 귀 옆에 받쳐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무릎 위쪽에 있는 스트랩을 지그시 당겨오며 복부의 힘을 써보실 거예요. 마실 때 천천히 tabletop 자세까지 놔주고 내쉴 때는 무릎을 좀 더 가슴 쪽으로 깊게 구부려줍니다. 고관절의 굴곡근을 쓰는 거라기보다는 몸통의 힘으로 다리를 당겨주시는 거예요. 다리를 펴서 한 번 더 진행합니다. 다리를 많이 내리면 스트랩이 풀리기 때문에 스트랩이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렸다가 복부 힘으로 다리를 끌어올려주세요. 무릎을 가슴에 끌어안고 잠깐 휴식. 이어서 티저 자세에 갈게요. 양손 앞으로 나란히로 준비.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쭉 들어 올리면서 내 상체도 공에서 살짝 떨어지려고 해주세요. 마실 때 tabletop 하면 눕고 내쉬면서 다리를 쭉 뻗을 때 공에서 떨어지기 직전까지만 복부의 힘으로 올라옵니다. 무릎을 가슴에 끌어안고 다시 한번 휴식. One leg stretch로 이어갈게요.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구부릴 때 왼다리 뻗어내고 이번엔 다리 교차하며 오른다리 뻗어냅니다. 무릎은 가슴 쪽으로 깊게 당겨주세요. 상체는 복부 힘으로 공에서 떨어지고 싶은 느낌을 가지고 천천히 진행합니다. 동작을 빠르게 하면 스트랩이 마구 움직이기 때문에 스트랩은 잘 고정되어 있을 수 있게 천천히 동작 진행해주세요. 이어서 무릎 서기 자세를 만들어 봅니다. 왼쪽 팔꿈치에 긴 스트랩을 걸어주세요. 그리고 귀 옆, 오른손과 오른 허벅지 사이에는 공을 놔주세요. 자세를 유지하며 내쉬는 호흡에 공을 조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척추는 위로 길어졌고 갈비뼈랑 배꼽은 잘 당겼어요. 그걸 유지하며 광배근 힘으로 공을 지그시 눌러냅니다. 누른 거 유지하며 side bending으로 이어갈게요. 허벅지에 있는 공을 굴려 내리듯 내려가실 거고 스트랩 걸린 왼쪽 팔꿈치가 천장을 향하게 내려가세요. 마실 때 내려가실 거고 내쉴 때 벌어진 갈비뼈를 닫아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세 유지하며 이번엔 손바닥으로 짧은 스트랩을 쥐어주세요. 힘이 없다면 긴 스트랩도 괜찮아요. 내쉬는 호흡에 숄더 프레스 하듯이 팔을 위로 만세해줍니다. 이때 공과 허벅지 사이는 지그시 눌러내며 몸통의 안정성 챙겨가세요.
내쉬는 호흡에 왼쪽 팔을 천장으로 쭉 뻗어주세요. 공을 양손으로 잡아 다음 동작 이어갑니다. 팔꿈치는 바깥쪽을 향해 살짝 접어놨고 스트랩은 왼손 바닥에 걸려 있어요. 축신장을 유지하며 내쉬는 호흡에 풋바 쪽으로 몸통을 회전합니다. 마실 때는 스트랩이 나를 당기는 방향으로 천천히 돌았다가 내쉴 때 풋바 방향으로 몸통을 회전해줍니다. 팔은 잘 고정돼 있고 순수하게 몸통 회전하는 힘으로 동작을 만들어내주세요. 어깨가 솟거나 몸통이 굴곡하거나 뒤로 눕지 않게 척추는 위로 길어지고 있어요. 이제 반대로 왼손과 허벅지 사이에 공을 두고 광배근 힘으로 지그시 눌러냅니다. 오른 팔꿈치는 90도로 구부러진 걸 유지, 내쉬는 호흡에 회전근개 운동할 거예요. 마시고 내쉬면서 엄지 방향으로 외회전 이어가 주세요. 몸통을 비틀어서 동작을 하지 않게 주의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할게요. 뒤돌아서 이번에는 왼손과 허벅지 사이에 공을 끼웠고 오른 팔꿈치에 긴 스트랩을 잡아 준비. 내쉬는 호흡에 왼쪽 겨드랑이 힘으로 공을 눌러내면서 몸통의 안정성을 잡고 갈게요. 공을 지그시 누르는 힘을 유지하고 side bending으로 이어갈게요. 마실 때 오른 갈비뼈가 열리게 내려갔다가 내쉴 때 열렸던 그 갈비뼈를 다시 닫으면서 올라오시는 거예요. 마치 투명한 벽에 기대 있다 생각하면서 몸통이 옆으로만 움직이게 해주세요. 마실 때 내려가고 내쉴 때 올라옵니다. 스트랩 짧은 걸 잡아주세요. 숄더 프레스 이어갑니다. 내쉬는 호흡에 머리 위로 만세. 만세할 때 귀랑 어깨가 먼저 가까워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삼각근의 힘으로 팔을 위로 쭉 뻗어봅니다. 이어서 양손으로 공을 잡아 흉추 회전까지 이어갈게요. 마실 때 당겨지는 대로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내쉴 때 몸통을 회전하는 힘으로 풋바 쪽으로 몸을 돌려주세요. 가능한 만큼만 진행하시는 거고 몸통을 굴곡하거나 찌그러뜨려서 동작을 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이번엔 공의 위치를 바꿨고 오른쪽 겨드랑이 힘으로 공을 눌러내고 있어요. 내쉬는 호흡에 왼손 구부려 외회전 이어갈게요. 엄지손가락이 방향키가 되었다 생각하고 엄지손가락 방향으로 움직여주세요. 이때 팔꿈치가 너무 펴지거나 너무 구부려지지 않게 주의합니다. 뒤돌아서 foot bar를 바라보고 앉아볼게요. shoulder rest에 엉덩이를 기대놓고 허리 가슴을 위로 쭉 뻗어주세요. 양손 짧은 스트랩 잡았고 공을 몸통 앞으로 뻗었어요. 마실 때 가슴 앞쪽이 늘어나게 천천히 저항하면서 양팔 벌렸다가 내쉴 때는 가슴 앞쪽에 수축하는 느낌을 느끼며 목 길어지고 멀리서 공을 교차해 볼 거예요. 웅크리지 않고 꼬리뼈 기준으로 척추 위로 길어졌어요. 마실 때 가슴이 늘어나면서 하는 수축, 내쉴 때는 공을 멀리서 맞잡듯이 다시 가슴 앞쪽 근육을 수축해주세요. 머리가 앞서 나오지 않게 주의해줍니다. 팔꿈치에 과신전이 일어나 버리면 가슴까지 힘이 전달이 안 되실 거예요. 팔꿈치는 약간은 접어놓은 상태로 동작을 진행해주세요. 공을 잘 잡아 머리 위로 만세, 꼬리뼈부터 정수리가 대각선 앞으로 기울었고 갈비뼈는 잘 닫아주세요. 마실 때 팔꿈치는 모은 채로 팔을 뒤로 구부렸다가 내쉬면서 꼬리뼈부터 손끝이 일자가 되게 삼두근 힘으로 공을 뻗어주세요. 스트랩은 걸어놓고 이제 천장 바라보고 누워볼게요. 무릎 골반 너비로 벌려놓고 무릎 안쪽에 공을 끼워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내전근의 힘으로 공을 지그시 조여봅니다. 공을 조이는 힘을 유지하고 브릿지 자세로 이어갈게요. 지금 스프링이 약하게 걸려있기 때문에 carriage가 자꾸 위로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위로 올라가지 않게 당겨내려는 힘과 함께 척추 분절로 엉덩이를 들어봅니다. 무릎 안쪽에 공도 지그시 눌러내며 내전근도 함께 사용하실 거예요. 회원님한테는 carriage가 도망가지 않게 foot bar 쪽에 꼭 붙어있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자, 엉덩이 든 채로 무릎도 조였고 마실 때 무릎을 폈다가 내쉬면서 꼬리뼈가 가장 높아진다는 느낌으로 carriage를 가져옵니다. 내쉬면서 돌아올 때 갈비뼈를 너무 열지 않게 엉덩이를 높이 들어주면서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힘을 충분히 느끼면서 와주세요. 마실 때 다리 뻗을 때도 엉덩이는 들어져 있어요. 내쉴 때 당길 때는 엉덩이를 더 올려주면서 돌아오시는 거예요. 공을 빼서 손으로 잡아주세요. 오른다리 tabletop, 왼다리로는 footbar를 밀어내면서 점프해주세요. 양손은 허벅지 아래에서 교차하면서 공을 오른손으로 옮겼다, 왼손으로 옮겼다 해줍니다. 이어서 tabletop 했던 오른다리를 천장으로 쭉 뻗어내며 난이도를 좀 더 올려볼게요. 날개뼈의 하각까지 carriage에서 떨어지고 싶다는 느낌을 가지고 천천히 진행합니다. 반대다리도 갈게요. 왼다리가 tabletop 한 상태에서 허벅지 아래쪽으로 공을 교차해주세요. 이때 footbar를 밀어내는 오른발 끝은 포인 하면서 부드럽게 착지와 점프를 반복합니다. 이어서 왼다리 천장으로 뻗어서 난이도 조금 더 올릴게요. 이번엔 오른 무릎과 왼쪽 팔꿈치 사이에 공을 끼워서 몸을 비틀어주세요. 그 상태로 왼다리로 footbar 밀어내며 점프와 착지를 반복합니다. 이때는 시야에서 발이 안 보이기 때문에 착지를 잘 못하고 불안해 하실 수도 있어요. 생략하셔도 좋습니다. 반대쪽으로도 회전, 이번엔 왼무릎과 오른 팔꿈치 사이에 공을 넣고 그 공을 꽉 조이고 있으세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다리로 footbar를 밀어내며 점프와 착지를 반복해주세요. 이제 footbar는 내려놓고 reformer에 조심히 올라가 주세요. 오른다리 carriage에 놓고 왼다리는 까치발 모양으로 footbar에 뒤꿈치를 얹어놨어요. 오른 무릎 구부리면서 허벅지 아래쪽에서 공을 교차합니다. 구부러진 오른 무릎은 90도를 유지하게끔 해주세요. 무릎과 발목은 일직선을 유지한 상태까지 내려가실 거고 뻗은 왼쪽 뒤꿈치와 정수리가 사선일자를 이루게 해주세요. 내려가서 홀드, 양팔 위로 만세해서 공을 엉덩이 뒤로 교차해주세요. 내 시야에 보라색 공이 보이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하면서 멀리 높이 들어 어깨 후면부 자극합니다. 반대다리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스프링이 약하게 걸려있기 때문에 동작을 한 번에 팍팍 하지 않고 천천히 하는 연습을 해주세요.
양팔 양옆으로 나란히 했다가 구부러진 왼쪽 허벅지 사이로 공을 교차해주세요. 구부러진 다리는 90도로 유지, 뻗어낸 뒤꿈치랑 정수리는 사선일자로 유지. 이어서 그 상태를 홀드해두고 양팔 어깨 후면부 이용해서 엉덩이 뒤로 공을 교차합니다. 옆으로 서볼게요. 양손 옆으로 나란히 공을 잡은 오른손이 왼쪽 발등을 터치할 때까지 몸통을 회전하실 거고 동시에 다리는 abduction 할 거예요. 내쉬면서 adduction으로 돌아오며 원래 상태로 상체를 세워줍니다. 무릎은 구부러지지 않고 고관절만 굽혀서 하게끔 동작 진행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이번엔 왼손으로 공을 잡았고 carriage를 아웃시킬 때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 그래서 공은 내 오른발등을 터치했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고관절을 잘 접어서 그리고 몸통을 잘 회전해서 동작을 만들어 봅니다. 오늘은 노란색 스프링 하나를 세팅해서 그대로 쭉 이어가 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